이때까지 우리는 그런 교육 소비자로서 중간자로서 그렇게 살아왔다면 오늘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책이에요. 교육과정 마주하기, 교과서 넘어 교육과정 마주하기. 기존의 교육학자라고 한 사람들이 만들었던 교육, 교과서 교육과정을 넘어서 마주하는, 여기에 보면은 그들이 볼 때 굉장히 어, 충격받을 말이 있습니다. 교육과정 개발 그리 어렵지 않아요. 큰일 났어요. 그리 어렵지 않대요. 이제까지는 교사들이 그냥 주어진 거 그냥 허덕이면서 하면서 내가 무능했나 보다, 그러니까 계속 연수받으면서 허덕이면서 살았다면 이제 교사들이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렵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책은 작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책은 제목을 뭘로 할까 막 고민하다가 예, 교과서 넘어 교육과정 마주하기라는 제목을 좀 달아봤고요. 어, 저는 사실 이윤미로 온 게 아니고요. 저희 전북에 있는 교육과정 연구 모임이 있습니다. 열 사람이 한 걸음이라는 그 선생님과 함께 만들고 있는 그런 교육과정이나 작업들을 이제 제가 대신해서 발표를 하러 온 거고요. 무슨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이번에 프롤로그에 책을 내면서 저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한 그 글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두 권 꼭 기억해 주세요. <laughs> 요즘 교수들이 이런 말 참 많이 합니다. 교, 교과서를 성전처럼 생각한다. 교과서가 자료가 아닌 목적이 되고 있다. 교사들은 진도 나가기라는 수업을 한다. 진도란 무엇인가에 대한 막 설명의 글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교사가 교육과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뭐 개발자나 창조자가 아니라 사용자, 유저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비판을 많이 하죠. 부인하기 좀 어렵습니다. 예, 사실이기도 합니다. 저희 진도, 어, 진도 어디 나가? 라고 묻고 있는 게 우리한테 너무나 당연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왜 이런 상황에 이르렀는가를 고민해보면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이라고 교육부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지 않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되게 오랫동안 엄격한 국가교육과정 개발 체제와 국정교과서 이 두 가지 축이 우리를 과도하게 억누르고 있었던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들이 좀 비루한 현실은 정말 힘들고 뭐 교육부에서 늘상 이렇게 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꽂는, 지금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의 의견 듣지 않잖아요. 이런 식의 현실 속에서 우리 선생님들은 그래도 나름 내가 교육과정의 정말 진정한 개발자, 창조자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희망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런 흐름 속에서 요즘에 막 나오고 있는 말들이 교육과정 재구성이죠. 뭐 저를 부르실 때 거의 교육과정 재구성에 대한 얘기를 해주세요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렇게 교육과정 재, 재구성에 대한 또 교육과정을 개발하고자 하는 교사들의 그런 흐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 단어가, 교육과정 재구성이란 단어가 정말 맞는 표현이겠는가에 대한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재구성, 이게 논리적으로 맞는 표현일까? 사실 교육과정이라 하면 여러 가지로 정의될 수가 있겠죠. 뭐 문서로 된 국가교육과정이 존재할 수도 있겠고, 내가 우리 반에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그 경험의 총체라고도 볼 수 있겠고, 여러 가지 교육과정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교육과정 재구성에서의 교육과정은 사실 어떠한 문서일 겁니다. 결국 국가교육과정일 건데 이거를 재구성할 수 있느냐라는 거에 저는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대한민국은 고시문의 형태로 교육과정이 고시되고 이거를 꼭 지켜야 하는, 안 지키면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 교육과정을 안 가르, 안 하고 난 다르게 하겠다라고 했을 때 저는 해직의 사유가 되겠죠. 예, 집에 가, 집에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엄격한 체제인데 우리는 교육과정을 재구성하고 있다? 왜 그런 표현을 썼을까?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원천적으로 되지 않는 것일 텐데, 교육과정과 교과서를 동일시해서 교과서 재구성을 교육과정 재구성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럴 것 같으시죠? 우리가 생각하는 교육과정 재구성은 사실은 교육과정과 교과서를 동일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걸 재구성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여기서 저는 이제 교육과정, 즉 교사가 어떠한 교육과정관을 가지고 있고 어떤 교과서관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좀 교육과정과 교과서는 뭔가 대단한, 아까 권정 선생님이 말씀하신 교수들, 막 거창한 이런 사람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절대적이고 가치 중립적이고 진짜 전문적인 자료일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살고 있죠. 저도 굉장히 오랜 세월, 제 교육 경력 이십 년인데 한 십여 년은 교과서를 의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정말 <laughs> 잘 가르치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제가 교과서나 교, 교과서와 교육과정을 만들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됐어요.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교과서를 만들고 있는데 깨졌어요. 교과서를 만들면서. 저 같은 사람이 만들고 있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신화였던 것 같아요.
정말 교육과정, 교육과정도 분명히 진공 상태에서 뭐 정말 어, 아무런 개인적인 그런 생각들, 사, 가치가 편향적인 사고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아니거든요. 어, 교육과정에 저 초등으로, 초등생들이 많으시니까 경제 관련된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을 혹시 읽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유와 경쟁만을 강조합니다. 그 안에 나눔과 공정함과 평등과 어, 이런 가치들은 없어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뭐 뻔하죠. 정부와 재계의 입장만 들어있는 경제 단원이 존재합니다. 역사도 마찬가지죠. 역사 교과서 엄청나게 지금 막 왜곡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되게 누군가가 지금 가장 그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지배계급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예, 지배계급들이 우리에게 뭔가 이렇게 주입하고자 하는 것들이 녹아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 우리는 그거를 이렇게 어, 대단한 존재로 살고 있을까? 물론 법이, 법이 우리를 이렇게 구속하고 있기도 하지만요. 마이클 애플이라는 사람의 교육과정과 이데올로기를 읽고 나서 좀 정신이 좀 멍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생각들을 좀 더 빨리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반성 속에서 생각해 본 건데요. 학문이라는 게 있고 이게 수업으로 오기까지 여러 단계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학문이 국가교육과정으로 그리고 교과서로 그리고 수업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 이 사이에 누가 존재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변환될 때 아까 교과 전문가라고 하죠. 또는 학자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교수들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이 단계에서 이 단계에서 이제 교과서 개발자의 교사가 들어가죠. 근데 이들 또한 예, 좀 더 학문의 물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이 작업을 하죠. 뭐, 물론 저도 이 작업을 하고 있지만, 그런데 교육과정 자체를 잘못 만들어버리면 교과서로 변환하는데 교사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열심히 어, 현장에 맞는 교과서를 만들려고 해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 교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교, 그동안 교사들은 여기에 많이 머물러 있었어요. 교과서를 어떻게 수업으로 변환하는가, 어떻게 잘 가르칠까, 이런 고민, 교과서 자체를 의심하진 별로 못했잖아요. 근데 요즘에 여기까지 좀 보는 흐름이 있습니다. 뭐 교육과정 문해력이라는 단어도 나오기 시작했고요. 국가교육과정을 수업으로 바로, 바로 변환할 수 있는, 또 저희가 이런 활동들을 교육과정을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책을 만들고 있기도 한데요. 아니다, 교과서는 하나의 자료일 뿐인데 왜 우리가 이렇게 교과서만 가르치고 있을까? 교과서를 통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라는 그런 이제 성찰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게 또 교육과정 재구성으로 이제 흐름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가져보는 게, 아니다.
우리에게 교육과정을 만들 수 있는 권한을 달라라는 좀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뭐 영국 같은 경우에도 육십 퍼센트 정도는 국가에서 이제 성취 기준을 만들어 줍니다. 한 사십 퍼센트는 교사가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들어주는 육십 퍼센트의 성취 기준도 교사가 수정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꼭 지켜야 하는 스탠다드로 내리는 게 아니라 가이드라인, 안내, 제안 이 정도로 내리기 때문에 교사에게 좀 권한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보자면 사 학년에 주민자치를 가르칩니다. 사 학년 선생님들 많으시죠? 힘드시죠? 교육과정 자체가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사 학년 아이들이 정말 지방자치를 이해하고 지방의회와 지방자치의 관계를 뭐 이해하고 가능할까요? 어른도 어렵습니다. 이런 걸 여기다 딱 박아놓고 아무리 교과서를 잘 만들려고 한들 저희가 정말 재밌게 만들어 봤습니다. 전라북도 생활이라는 책을 만들어서 진짜 재미있는 프로그램, 어, 이제 교과서를 만들어서 실행해봤지만 역시나 어렵습니다. 예산안, 조례 이런 거 단어 자체부터 아이들은 아예 이해를 못하죠. 즉 교육과정이 만들어지는 그 사이 단계에 교수들만 앉아있으니까 그들은 사 학년 아이들이 이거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 과정에, 이 과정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 우리가 서포트하는 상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교사가 주가 되어야 한다. 요즘에 제가 고민해보는 게 우리 초등 선생님들에 해당되는 건데요. 우리 초등 선생님들은 어떠한 교육과정 실행 관점을 가지고 있을까? 실행이란 단어가 좀 거슬리기도 하실 것 같아요. 운영이라고 해야 될 것도 같은데 어쨌건 개발부터 실행, 평가에 이르기까지 이런 관점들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몇 달 동안 상반기에 해봤어요. 고민해보면서 생각한 게, 아, 네 가지 관점 정도가 있구나. 근데 첫 번째 관점이 교과서 충실입니다. 교과서에 굉장히 충실하려는, 네, 교과서 그대로 가르치려는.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씩 변용합니다. 수정합니다. 뭐 차시를 바꾸기도 하고 통합을 하기도 하고 제재를 바꾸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좀 교과서를 뛰어넘습니다. 어, 교과서? 나는 이 통째로 뭐 한두 단은 버리, 버리는 거죠. 버리고 난 내가 새로운 교육과정 자료를 개발한다. 뭐 이런 선생님들도 요즘에 많이 생겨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 관점 정도를 우리가 교육과정 재구성을 한다라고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전 여기 좀 약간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이 단계와 이 단계 사이에 조금 질적 전환이 필요한, 약간 넘을 수 없는, 넘기 어려운 그런 벽이 존재한다. 딱 봐도 좀 그러시지 않나요? 교과서 재구성과 이게 교육과정 개발이라는 이제 표현으로 저는 이제 두 가지를 구분하는 건데요. 왜 구분하는 거냐면 그 이 두 가지 단계를 다 교육과정 재구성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나도 교육과정 재구성하고 있어. 나 교과서 그대로 가르치지 않아 하면서, 그렇지만 여전히 교육과정에 무관심하고 교육과정을 교과서로 동일시하는 그런 관점에서 이 다음 단계로 잘 전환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관찰한 바에 의하면. 그래서 저는 이걸 다 교육과정 재구성이라는 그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는 단어를 쓰지 말고 하나는 교과서 재구성이고 하나는 교육과정 개발로 표현하자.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것도 교육과정 개발이죠. 이거를 뭐 교수들이 만들어준 걸 우리는 그냥 밑에서 조금씩 재구성한다. 기존에 있는 것을 새롭게 좀 변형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재구성이라는 단어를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가 이제 제가 지향하는 단계입니다. 우리에게 교육과정을 조정할 수 있는, 내가 사 학년의 주민자치가 너무 힘들어. 난 이거 오 학년에 가르칠 거야. 육 학년에 가르칠 거야. 뭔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 이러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현장에서 아이들을 위한 수업, 배움이 일어나는 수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도 한계에 다다른다. 그래서 이제 이 네 가지 관점들을 한번 이렇게 딱 정리를 하고 나니까, 나고, 하고 나서 이제 선생님들께 강의를 가거나 그럴 때 이렇게 보여드려요. 선생님들은 어디에 계신 것 같나요? 내가 어느 관점을 갖고 있는 것 같나요? 내가 어디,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가를 알면 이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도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저는 네 번째 단계로 이제 막 선생님들이 막 현장에서 이렇게 달려가셨으면 좋겠어요. 교육과정 만들어줬지만 우리가, 우리가 정말 수정, 네, 경제 같은 거 다시 가르치는 거죠. 다시 교육과정 자료를 만들어서 내가 다시 교과서를 써서 새롭게 가르치는 거죠. 이런 흐름들이 주류가 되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씩 성취 기준을 조정할 수 있는 권한들을 열어, 열어라 라고 주장하는 교수들도 지금 생겨나고 있고요. 약간 그런, 그런 흐름이 생기니까 우리가 확 푸시를 해버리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단어는 교육과정 개발입니다. 우리는 재구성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반 아이에게 맞는 교육과정을 개발하는 개발자들이다, 창조자다, 우리가 디자인하고 우리가 새롭게 만든다 라는 표현으로 이 단어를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오늘 제안을 드립니다. 국가교육과정이라는 큰 벽이 있습니다. 이거를 음, 저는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죠. 스탠다드, 기준, 기준을 엄격하게 세워가지고 던져주면서 받아서 사용해라. 이런, 이런, 이런 세상은 이제 지났다. 지침으로 내려달라. 교육부에 이제 그 요구를 하고요. 지난번에 교육과정 핵심 교원 뭐 워크숍인가 이런 거를 막 이렇게 권역별로 돌아다니면서 했어요. 그런데 전라북도 교육청에서 이제 사 권역, 세종하고 전남, 광주, 전북 네 지역이 이제 이렇게 발표, 그러니까 워크숍을 하는데 저를 부르셨어요. 초등 한 명, 중등 한 명 수업 사례를 발표해달라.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주민자치를 새롭게 쓴 수업을 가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발표를 하고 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교육부 관계자들 와 계신데 좀 들어달라. 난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반대한다. 우리에게 교육과정에 대한 권한을 주라. 무슨 말도 안 되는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은 칠 차 때부터 부르짖었지만 실제로 그 촘촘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지침들을 내리면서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상태로 도대체 교사에게 어떻게 하라는 거냐 라는 이제 그런 제안을 드렸는데 박수 소리가 정말 컸어요. 거기에 와 계신 선생님들도 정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셨던 거죠. 교육과정에 대한 문해력이라든지 교육과정을 잘 사용하는 그런 능력들은 이런 엄격한 바람을 통해서 우리 교사들에게 위에서 내리꽂는 모든 정책도 마찬가지고 교육개혁도 마찬가지죠. 이런 내리, 내리꽂는 것으로는 우리 교사들이 옷을 벗지 않는다. 자율적인 성격으로 따뜻하게 정말 교사들 껴안고 개혁의 대상으로 몰지 말고 우리를 진정한 파트너로 인정해주고 우리의 얘기를 같이 함께 나누고 소통할 때 우리 스스로 우리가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저희 담임 선생님에게 어, 따귀를 맞았습니다. 어느 정도로 세게 맞았냐면 그분이 술을 마시고 때리셨기 때문에 풀스윙으로 때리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셨는데 제가 맞고 이렇게 날아갈 정도로 이만큼 날아왔어요. 어, 그러고서 제가 교사가 되고서 초등학교 오 학년을 사 년을 연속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육 학년을 또한 오 년 하다가 지금 또 오 학년을 또 오 년을 하고 있어요. 오 학년으로서 받았던 그 상처, 선생님에게 어, 그것을 풀기 위해서 첫 사 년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 년을 같은 걸 가르치다 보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정말 좀 쓸데가 없는 걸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교육과정을 어, 재구성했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개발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쓸데없어서 처음에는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았는데 이 년, 삼 년, 사 년 해보니 내가 정말 쓸데없는 짓 하고 싶지 않다. 물론 그 중에도 좋은 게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 교과서에 있는 것을 포함해서 좋은 어떤 교육과정을 개발해 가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요.